여호수아는 길갈에서 실로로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는 성막을 옮겼습니다. 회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증거요, 또한 속죄의 은혜를 덧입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죠. 따라서 성막이 있는 곳이 이스라엘 언약 백성의 공동체 영적 중심지가 되는 것인데, 이제 실로가 이스라엘의 종교와 정치의 새로운 중심지가 된 셈입니다. 길갈은 요단강 건너자마자 있었던 반면에 이제 성막이 옮겨진 실로는 지리적으로 볼 때 가나안 중심부에 있었기 때문에 중심지 역할을 감당하는 데 유리했습니다. 특히 약속의 땅 중심에 있었기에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은 자신들이 오직 하나님의 약속과 보호하심으로 이 약속의 땅에 들어와 있음을 생생하게 실감할 수 있었지요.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망각한 채 땅을 차지하러 가기를 꺼려하는 지파들이 7이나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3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어느 때까지 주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러 가기를 미루겠소? 여호수아는 땅을 차지하는 데 적극성을 보이지 않고 두려움과 나태함에 빠져 있던 7지파를 책망합니다. 그리고 지파별로 3명씩 선정해서 아직 분배되지 않고 남아있는 땅을 7등분해서 그려오도록 명령합니다. 여호수아는 땅을 분배하는 일에 소극적인 7지파에게 소유할 땅을 직접 그려오도록 했던 것이죠. 이것은 그들이 새롭고 분명한 비전을 갖는데 아마도 큰 도움을 주었으리라고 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 사역도 이런 면이 있죠. 사랑 실천이 그렇고 믿음의 수고와 사랑의 헌신과 선교도 또한 그렇습니다. 직접 참여해보고 직접 현장에 가봐야 비전도 보고 고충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더욱 밝히 보게 됩니다. 훈수 여덟 수라는 말이 있지요. 옆에서 보는 사람은 당사자는 모르는 여덟 수 앞을 내다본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훈수는 여덟 수가 아니라 10수, 100수라 해도 문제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훈수는 충언이나 조언과 다른 것이죠. 충언과 조언에는 책임이 수반됩니다. 그러나 아니면 말고 식의 훈수에는 정해진 역할도 없고 사실 이에 따른 책임도 없지요. 제 마음대로 선수가 되었다가 감독도 되었다가 여차하면 심판이 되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무책임한 훈수는 파괴적 갈등을 야기하고 할 수도 있지요. 이것이 훈수꾼의 근본적인 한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훈수가 여덟 수이든 백수인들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다는 것은 그저 가만히 있어도 이루어진다는 뜻으로만 해석할 것이 아닙니다. 약속 덕분에 우리가 더 힘있게 움직여야 함을 뜻하는 것이죠. 신자는 결코 하나님이 이루시겠지라는 말로 자신의 태만을 합리화할 수 없습니다. 옆에서 말만 하는 것으로, 훈수두는 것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수 없습니다. 그건 작건 현장에 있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행동하지 않는 영적 게으름과 믿음과 인내로 기다리는 것을 잘 구별해야 합니다. 둘의 차이는 능동적인 실천에 있습니다. 실천 없는 기다림은 영적 게으름일 뿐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가운데 소망의 인내를 이루어 가는 것이죠. 신앙의 회복과 믿음 성장을 원한다면 정작 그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태만과 게으름 가운데 혹 빠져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당장 평안하다고 이것저것 미루거나 잃어버린 사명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주신 직분을 가볍게 여기거나 행할 수 있는 상황을 주시기를 기다리면서 정작 나태함에 길들여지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하시겠지 하고 팔짱만 끼고 있진 않습니까? 내가 감당해야 할 역할과 책임을 회피하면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건 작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찾고 참여하는 적극성이 필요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쓰고 충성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을 직접 그려보는 시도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크고 작은 사역이든 1인 1사역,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에 직접 몸으로 참여해 보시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이 점에서 여호수아처럼 비전을 갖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비전을 직접 그리면서 교회와 주위 사람들에게 비전을 일깨워주고 또 성취하는 사람으로 발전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땅의 모양을 이제 여호수아의 말대로 그리러 갔던 사람들이 두루 다니면서 성읍의 명단을 작성하고 다시 실로로 돌아오게 되죠. 실로에서 이제 여호수아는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습니다. 그래서 땅을 차지하지 못한 나머지 7지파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지요. 그때 가장 먼저 뽑힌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야곱의 아들들 가운데 많은 땅을 받지는 못했지만 요셉 지파와 유다 지파의 위치적으로 가운데 자리를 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냐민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막내 아들이죠.
그래서 그런가 베냐민 지파는 지파 중에 가장 규모도 작았고 그래서 그들이 받은 땅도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남아있는 7지파 가운데 가장 먼저 땅을 분배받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받은 땅은 실제로 매우 중요한 땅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땅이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지리적인 위치 때문입니다. 그들의 땅은 남쪽으로는 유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에브라임 지파 사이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력한 두 지파 사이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두 지파 사이를 연결해 줌으로써 이스라엘의 결속력을 강화시켜주는 막중한 역할과 귀중한 책임이 있는 자리였습니다. 양쪽을 결속시키는 일은 사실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귀한 일이요, 또한 어렵기 때문에 더욱 막중한 역할이기도 합니다. 또한 베냐민 지파가 받은 땅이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이 땅에 속한 성읍들 때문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땅에는 여리고, 베델, 길갈, 기브온, 미스바, 그리고 예루살렘 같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도시들이 바로 이 베냐민 지파의 땅에 속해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건축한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그런 점에서 베냐민 땅 예루살렘에 세워지죠. 신명기 33장 12절에 보면 일찍이 모세가 유언하면서 베냐민에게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12절에 베냐민 지파를 두고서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베냐민은 주님의 곁에서 안전하게 산다. 주님께서 베냐민을 온종일 지켜주신다. 베냐민은 주님의 등에 업혀서 산다. 모세의 유언대로 베냐민 지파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성전 가까이에 거하게 된 것이죠. 또한 베냐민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베냐민에게 이스라엘을 맡기신 것이죠. 베냐민은 사실 막내로서 작은 지파입니다. 작은 땅을 받은 지파 중에 하나이죠. 그러나 모세 유언처럼 여호와의 사랑을 입음으로 베냐민같이 작은 자를 통해 오히려 강한 유다와 에브라임과 같은 두 지파 사이를 연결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결속력을 강화시켜주는 중대한 역할을 맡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이 또한 베냐민 땅 예루살렘에 있어서 여호와 가까이 거하며 안전히 거하게 되는 복을 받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지도자의 역할을 또한 그 지파에서 초대 왕이 나오는 그러한 일을 맡기시고 또 축복해 주시죠.
그런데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반면에 여호와의 그 사랑을 가볍게 여기거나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망각하게 되면 사실 인간의 본성은 사악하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오히려 파괴할 수도 있죠. 이 점에서 야곱이 베냐민에 대해서 유언했던 말을 우리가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창세기 49장 27절에 야곱이 베냐민에게 이렇게 유언하죠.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다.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삼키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눌 것이다. 전혀 상반되는 모습이 사실 베냐민에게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에게도 이리 같은 이기적인 본성도 있고 여호와의 은혜와 사랑을 입어 변화된 형상도 있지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늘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죄인된 부패한 본성에서 비롯되는 죄를 죽이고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 가까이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십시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지배하고 여호와의 사랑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가득 채워주셔서 죄에 대해서는 이기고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간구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사로잡힐 때 작은 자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 진정 큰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이루는 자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세상적인 힘이나 규모 면에서는 베냐민처럼 크지 않아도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시키고 사람과 사람을 복음으로 연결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십시다. 다니엘 12장 말씀처럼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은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날 것입니다. 작은 자 같으나 하나님 앞에서 진정 큰 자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이루어가는 자로 발전하는 모습을 나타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